지호야, 지금 뭐 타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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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출발했어.
배고파요. 나 타볼래.
가볼 거야?
응, 나 타볼래.
저거 무섭지 않을까?
아니,
가볼 거야? 그래, 잠깐만. 자, 한번 가보자. 우와. 귀신의 집이다. 우와. 유령이다, 유령. 그지? 아니, 괜찮아. 아빠랑 손잡고 가면 괜찮아. 가보자. 손님 오기 전에 가야 돼. 다른 손님 오기 전에. 여기 가면 재밌는 거 있대. 재밌는 거. 아빠랑 같이 가면 괜찮아. 무서워? 안 갈 거야?
저기.
저 봐봐. 이거 그냥 그림 그려놓은 거야. 그림 그려놓은 거야. 가보자. 저기까지만 가보자. 저기까지만. 어떡해. 어떡해. 못 갈 것 같아?
넌 비명도 안 지르네.
봐봐. 저기 친구도 가잖아. 어? 한 번만 더 가보자, 저기. 못 갈 것 같아? 너 왜 들어가자겠어? 무서워서 못 가겠네. <laughs> 무서워.
어떻게 버려드려요?
잠깐, 잠깐, 예, 버려주세요. 조심해. 물에 빠져. 무슨 색 탈 거야, 지금? 핑크색. 조심, 조심. 자.
나 무서워 빠지면 안 돼? 뒤에 타야 되는데.
아빠 뒤에 타?
응. 대단한 같이 타자.
어?
파도풀 같아, 이거.
파도풀 같아. 물살을 가르는 재미가 있어.
이거 눈으로 봐도 파도풀 같아, 파도풀.
파도풀 같아. 물속에는 뭐가 있어?
안 보여, 잘.
안 보여, 잘?
네, 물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히 내려와 주시고 어린이들의 안전한 한판을 위해서 어른들께서 옆에서 도와주세요. 으쌰!
빠지면 안 돼, 아빠.
맞아.
아빠
조심, 조심, 조심.
왜 물에 빠지면 안 돼?
너 오늘 물에 빠질 수도 있어. 아까 물에 빠질 뻔했지, 지호.
아! 내가 먼저 따라가자.
대관람차 타러 가자.
나 물 튀었어.
물 튀었어? 저, 갔다가 같이 갔다.
엄마! 내가 그래도 아빠, 엄마가 소인 하나 더 뽕뽕.
어? 아,
야, 김주 엄마 잊어버리겠어. 대관람차는 안에 있는 거여서 다행이야.
응?
무서워.
뭐가 무서워?
이거.
우와. 우와.
귀신의 집 서희야, 지호 귀신의 집 갔다가 나왔대. 너무 무서워서. 자, 잘 갔다 와요.
하는 거. 아니,
아니, 엄마 못, 엄마 표가 없어.
엄마는 못 타.
무서워, 못 타.
엄마 무서워서 못 타.
엄마 표가 없어서 못 타.
예. 전부, 네, 전부 버려주세요. 네. 천천히. 천천히, 네.
어.
으차.
<laughs>
엄마 인사, 엄마 인사.
엄마. 아, 어떡해, 아빠 이제 우리 올라가.
에이. 오. 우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아빠, 우리 이제 여기 떠났어. 이제 위로 올라가야 해.
이요. 이제 하늘 끝까지 올라간다.
끝까지. 엄마 저기 있다. 우와, 무서워. 아빠 이거 몇 바퀴 돌아?
10바퀴?
아니야.
한 바퀴밖에 안 돌아, 한 바퀴밖에.
아빠, 우리 나무랑 친구 되고 있어.
우와! 우와!
바이킹보다 우리가 더 높아.
맞아. 벌써 바이킹보다 많이 올라왔다. 우와.
어떡해, 무서워! 아, 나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어, 난 안 무서운데?
우와. 반 정도 올라왔다, 반 정도.
우리 저기까지 올라가면.
그지?
아, 올라가고 있어, 우리. 아빠, 산 보여, 봐봐.
산 보인다, 그지?
집도 보여.
집도 보여.
우리 유치원도 보이고. 아니, 아빠, 우리 여기 봐봐.
우와. 우와, 뭐? 우와, 우와, 우와. 이제 좀 있으면은 꼭대기까지 올라간다.
반 왔어, 이제?
반 이상 왔어, 이제. 거의 꼭대기까지 왔어. 또 봐봐. 밑에 다 내려다 보여.
다 보여.
우와.
아!
우와.
거의 끝까지 왔다. 거의 끝까지. 거의 꼭대기.
<laughs>
거의 꼭대기까지 왔다. 우와, 거의 꼭대기까지 왔다.
왜 꼭대기까지 다 안 가지? 엄마 어디 있어? 아, 뭐 어디 갔어 진짜.
엄마 저.
어, 저 엄마 저기 앉아 있어. 엄마 저기 보라색, 초록색 저기 의자.
우와!
엄마 보라색. 아, 우리 끝까지 왔어, 아빠. 아빠 우리 끝까지 왔어. 봐봐, 아빠 봐봐.
오! 엄청 높아, 엄청 높아. 내려간다, 이제.
아, 내려간다.
우와, 내려간다.
아, 진짜 아빠 한 바퀴니까 아쉽다.
그래?
두 바퀴일 수도 있는데.
한 바퀴 더 탈까?
아, 아빠 우리가 제일 높아. 꼭대기까지 왔어. 아니 근데 나는 안 킁킁킁 킁킁킁.
쿵쿵쿵, 무서워!
아니 이거, 아 그러면 이거 부셔지잖아.
여기서 쿵쿵 뛰면 안 되죠?
고장나. 네. 누나 이거 쿵쿵 뛰면 안 돼. 고장나 이거. 와, 우리가 나무보다 더 높이 있었어. 봐봐, 한 바퀴잖아.
잘했다. 어머, 조심조심, 조심조심.
나가세요.
조심조심 내리자. 가자. 여기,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신났다. 동물 보러 가자.
동물 보러 갈까?
좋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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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엄청 높이 있어서 엄마가 보였어.
진짜? 엄마 깜짝 놀랐어.
어.
저기까지 올라가서.
아! 엄마 저기 가.
우리 저쪽에 코끼리 보러 가자. 저쪽에 뒤에.
좋아, 좋아. 엄마, 우리 13번 탔어.
코끼리 보러 가자.
신나.
혼자 탔어. 동물! 몇 냐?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
맞다.
황소아가 누군데?
아빠, 왜 코끼리가 이사 갔대?
아, 집이 너무 작아서.
집이 너무 작아.
이쪽으로 이사 갔대. 집 큰 집으로. 우와. 우와, 코끼리다.
빨라.
물로 코끼리가 지금 샤워하는 것 같아, 그지?
맞아, 진짜. 진짜 코로 막. 아빠, 우리 다른 거 보자.
다른 거? 다른 데로 가자.
그래. 아, 너무야, 안 무서워. 이빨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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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봐봐! 아, 이거 앵무새 아닌 거 그대로.
앵무새 맞아.
이거 말고 이거.
모란 앵무새, 그지?
이건 앵무새야 그냥.
얘는 홍금강이래, 홍금강.
안녕. 안녕.
그치?
안녕.
안녕. 안녕. 응?
인사해?
아니. 안녕. 저기 있다. 엄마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갔어?
말 저쪽. 호랑이를? 아닌가?
호랑이네, 호랑이 맞아.
엄마 이게 뭐야?
호랑이.
오, 한국 호랑이래, 한국 호랑이.
야, 호랑이 온다, 호랑이, 호랑이 온다. 호랑이 온다.
호랑이가.
우와, 서희 호랑이 맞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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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은하, 은하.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여기 이거 찍어줄까? 멋있다.
나봐.
서희야, 삼촌이 일어나면 서희보다 더 커. 엄마보다 더 커.
오, 뛰지마, 뛰지마. 다쳐, 다쳐. 서희 줄넘기 연습하는 거야?
아니. 얼룩말, 얼룩말.
얼룩말이다.
왜? 얼룩말이랑 좀 포니 있어, 포니.
포니, 얼룩말이랑 포니.
아침에
아, 이거 그거 뭐였더라? 퍼지는 거.
아, 공작새.
여기 공작새 봐봐.
오.
폈으면 좋겠다. 예쁠 것 같아. 날개 펴봐. 얘, 날개 필 수 있어?
이놈이야. 여기까지 계속 줄이 있는.
응.
토끼가 영어로 뭐지, 서희야?
아, rabbit.
Rabbit.
토끼굴 여기로 맞아놔.
지금 여기로 들어갔구나. 잘 만들어놨다, 토끼굴.
토끼굴이야, 토끼굴.
아빠, 근데 저게 뭐야? 아빠, 저게 뭐야? 가나코야, 뭐야?
과나코래, 과나코. 과나코 마라.
하윤아, 과나코.
관아
아빠 왜 엉덩이가 엄청 커?
엄청 코.
엄마 왜? 엄마가 이거 줬어. 나 우리 깜짝 사이에 봤어.
그랬어?
응.
화장실 어디까지 갔다 왔어? 쉬었어, 가서?
알았어.
서희나, 괜찮아?
엄마 뜯어도 돼?
어, 그럼.
응.
재밌었어?
그래, 그래, 이거 뜯어.
오늘 전주동물원 성공!
오, 성공!
우리 다음에 어디 갈까요? 다음에는 공룡! 다음 주는 유치원 체육대회네.
예! 아!
그리고 공룡 엑스포 가자.
이야.
이쪽으로.
고기 완전 맛있겠다.
엄청, 엄청 잘 잘려.
오빠 강나살.
<laughs> 누구 거야?
어디서 봤네.
안경? 어?
뭐야?
어? 저기서 뭐가 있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한테 옆에 오더니 엄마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있냐? 집에?
저기밖에 없는데 일반 그냥.
푸딩? 푸딩?
이모 잉크 좀 해줘.
푸딩 있는데 푸딩.
잉크 해줬잖아.
나도 해줬는데
이모 사랑해요도 해줘야지.
형아한테
형한테 물어보면 형한테.
아이스크림 하고 빨리.
형아 슈크림.
쌍쌍 떼는 데까지.
우와.
서희야.
자,
하나, 둘, 셋. 우와! 똑같다, 똑같다. 와, 대단하다. 남자가 뭐요?
우와.
남자가 뭐요?
우와.
그렇지. 남자는 뭐야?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그렇지. 남자 크로스. 남자는 가슴으로, 가슴으로.
아이스크림 삼촌 머리에.
아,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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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지
이모 바지 꽂죠? 바지인데?
이모 남자야.
그게 머리카락을 잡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야!
안정되게.
지호! 오빠 지호 지금 머리 달까봐 이렇게 숙여지.
우리 어떻게 해줄까? 한번 올려줄까? 떨어질까 말까?
보여줘.
올려줘? 하나, 둘, 훗! 하나, 둘, 훗!
받았어.
더 올려? 더 올려라고? 아, 참 힘든데.
힘들어.
하나, 둘, 훗!
어.
야, 지우야. 누가 보면 네가 삼촌을 못 맡는 줄 알겠다. 어? 지쳤어?
목 맡아야 이게.
삼촌 못 맡아준대.
어, 진짜로? 지우가?
진짜로? 좀 낮춰봐, 그러면.
지우가?
낮춰봐, 낮춰봐.
업어줘 이게 빨리.
업어줘, 업어줘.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우가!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지우가! 어디 갈 거야? 우리 지금 어디 갈 거야? 우리 지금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킹바!